베스트 11 소개할 때 좀 매통령으로 좀 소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더더욱 이 팀과의 동행에 있어서 저는 정말로 감사하고 또 영광이고, 그래서 사실 많이 버거운 것도 있지만 그거를 제가 안고 가지 않는다면 그 어떤 누구도 할 수 없다라고, 예, 그러니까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예, 그거에 대한 자부심과 자긍심과 또 그거에 대한 책임감과, 예, 그런 마음으로 지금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 가족들한테도 얘기를 못하고 뭐 주변인들한테 더 얘기를 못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들이 주변인들은 더 힘들어할 수도 있고, 예, 그런 부분들은 많이 힘든데 어쨌든 간에 수비라는 포지션 특성상 저희는 가장 많은 질타를 받아야 하고 냉정하게 평가를 받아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결과적으로 제가 작년에도 많이 힘들었던 부분은 어쨌든 간에 실점이 생겨서 경기를 지게 되면 그 모든 책임은 저희가 떠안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과 그런 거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복합적인 부분들로 인해 많이 힘들고, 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수원에서 오랜 시간 있고 이제 고참급에 속하게 되면서 그거에 대한 책임감과 그런 거는 제가 더 강하게 느끼고 더 무겁게 느끼고 그런 것 같아요. 베스트 11 소개할 때 좀 매통령으로 좀 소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상민이 형도 되게 멋있더라고요. 푸른 늑대 하면서 막 늑대 울음소리 나오고 다들 이렇게 닉네임을 붙여주시는데, 저도 이제는 맥통령이라는 그런 닉네임을 좀 선수 소개할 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별명. 되게 어떻게 보면 소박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좀 소박한 것은 그냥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냥 제가 이 팀에서 원클럽맨으로서 팬분들께 박수 받으면서 은퇴식을 하는, 네, 그냥 그거 말고는 더 바랄 것도 없고, 네, 그런 생각을 많이, 그래서 혼자 이렇게 밤에 자기 전에 누워서 생각하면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정말 많이 울 것 같아요. 네, 정말 많이 팬분들 앞에서 저는 그때도 지금 이제 저는 정말로 이곳에서의 그 모든 노력과 이곳에서의 그 모든 시간들은 정말로 이 팀을 위해서 저는 바치고 있는데, 그 모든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 마지막을 저는 바라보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고 버겁지만 이 시간들이 나중에 지나서 돌아봤을 때 제게 정말로 행복했던 그런 삶의 일부였음을 느끼고 싶은, 예, 그런 꿈이 있어요. 그래서 이 팀에서 잘 마무리해서 정말로 좋은 선수로서 또 좋은 후배로서 선배로서 이 팀에 많은 발자취를 남기고, 예, 그렇게 은퇴하고 싶은 게, 예, 제 최종적인 목표인 것 같아요. 지금 제 삶의 전부고 제 축구의 인생에 있어서는 이 수원 삼성이 전부인 것 같아요. 예. 사실 지금 이제 뭐 초등학교 때부터 하면 거의 18년, 19년째 하고 있는데 그 전의 시간들은 생각도 안 나고 2010년도부터 지금까지의 그 시간들이 제 축구 인생이 마치 처음과 끝이라고 느끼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전부고 정말로 이 팀을 위해서 저는 앞으로도 노력할 것이고 은퇴하는 그날까지 정말로, 예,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싶은. 예. 해보고 싶은 거는 엠블럼 키스 저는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사실 그게 가장 제가 이 팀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드러낼 수 있는 가장 간단하지만 가장 명확한 그 세러모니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laughs> 골이 안 들어갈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그렇다고 남이 골 넣었을 때 가가지고 이거 할 수도 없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는데 골을 만약에 제가 넣게 된다면, 네, 그런 세러모니를 하고 싶습니다.
됐나요? 이번 시즌에 꼭 득점을 하시기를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